크발, 크발 고고? 크림슨 발록 잡을 수 있나? 크림슨로 한번 검색만 해봄. 뭐 아예 못 잡은 거나 그런 건 아닐, 아닐 텐데. 아, 못 잡을 것 같은데? 명중률 너무 빡센데 형들? 그니까 뭐 잡다가 죽거나 그러진 않을 텐데 당연히 명중이 힘들 거야. 내가 명중 물약이 있는데 배틀 로드가 있긴 하지. 노작임, 노작임. 지금 한번 해? 나 돌이킬 수 없는 실수해? 나 돌이킬 수 없는 실수 해버려? 이거 하면은 진짜 없거든? 억지로 뭐 올리면은 구십칠까지 될 것 같거든요? 명중률 구십칠? 그러면은 명중 요구치가 백사십칠이라 이미 잡긴 힘들어. 여기서 근데 전민을 한 해버린다면? 아, 진짜 진짜 벼랑 끝이구나. 근데 뭐 안 뜰 수도 있어. 크림슨 발록이 뜰 리가 없잖아. 안 뜰 수도 있는 거니까. 진짜 내 마음이 내 마음이 아 진짜 이거밖에 답이 없는 거야? 내가 성공할 수 있는 경우의 수는? 씨발 전산대 씨발 뭐 아니면 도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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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자, 모두 고생하셨습니다. 예. 지금까지 즐거운 메이플을 봐주셔서 너무 고맙고 앞으로 없을 거고 모두 즐거웠습니다. 잊지 못해. 날 기억해줘. 날 기억해줘. <laughs> 오 씨발. 아! 어, 두 마리야. 좆대. 잡을 수 있다고? 두 마리인데? 안 될 것 같은데?
語れない、眠れない。
아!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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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나와 나와 <laughs> 나와 들어가게. 어? 나와. 어? 들어가야 하니까. 초코바 아까 버, 어? 있네. 초코바 근데 먹어도 명중률 백이임. 백이밖에 안 돼가지고 안 될 것 같은데? 안 될 것 같은데? 될 것 같은데? 두 마리는 안 될 것 같은데? 실수로 두 마리를 쳐버렸는데? 맞아 이거? 안 될 것 같은데? 어, 한 마리 잡은 것 같은데?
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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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가 뜨긴 떴어! 석궁 십 퍼센트 떴네요. 뜨긴 떴네. 하필 너야? 하필 석궁 너야? 아니 근데 뜨, 뜬 게, 뜬 게 어이가 없네. 석궁 공격력이 백육십, 보통은 백육십만 원 정도 하네요. 네, 백육십에 산, 사네요. 그나마 크림슨 발록이 좀 많이 주는 건가? 근데 크림슨 발록을 왔다 갔다 해서 잡는 거는 너무 비효율적이긴 해. 근데 어, 진짜 진짜 다행이다. 일단 오늘은 느경 삼까지 일단은 가볼게요. 예, 느경 삼까지 가서 뭐라도 비벼봐야지 않겠어? 어. 전붕이가 죽으면 먼저 가있던 호진공창이 반겨와 마중 나온다는 이야기가 있다. 난 이 이야기를 무척이나 좋아한다.
복귀만 원한평이 화이팅.
아! 아니! 아니! 어! 만원! 아, 자, 감사합니다! 오늘 왜, 왜, 왜 이렇게? 나, 어? 생일인가? This is my birthday인가? 아니, 오늘 나 생일 아닌데?
복귀만 원잠 자지 말고 영상 만들어야겠지.
아니, 또 만원 연속으로 열심히 만들겠습니다. 아, 진짜 감사합니다, 진짜. 어? 아, 영상 열심히 만들게, 만들게요. 예. 아니, 뭐가 중요해, 어? 영상이 중요하지, 어? 내 건강, 내 무슨 생활이 필요하겠어? 아니, 동기부여 제대로 돼버리네. 이게 금융 치료인가? 금융 럭키펀치 맞아버리니까 멤버십은 뭐, 솔직히 말해서 멤버십은 진짜 못 만들어. 왜냐면은 영상 주기도 좀 긴데 멤버십 영상까지 만들기에는 그러니까 너무 미안해, 미안해서 너무 죄송스러워서. 아니 진짜, 아, 근데 진짜 너무 감사드립니다. 아, 이십만 원 <laughs> 매수가 부족합니다. 오십만 원, 팔천, 팔천 매수. 어? 전붕이가 폐사하면 먼저 간 용기사들이 마중 나온다는 이야기가 있다. 어? 나는 이 이야기를 무척이나 좋아한다. 아니, 쟤 보고 용기사 키웠다고요? 아니, 내 영상 보면은 용기사 키우고 싶은 마음이 들기가 쉽지가 않은데. <laughs> 어라? 일단은 하고, 설마 나 사천오백? 어? 아, 사만 오천 원이야? Holy what?
예, 이런 족같은.
택시비가 없어 택시를 못하네? 우린 달려간다. 열심히 뛰어야지. 나한텐 두 다리가 있으니까. 어? 느경 삼에 왔고요. 저기 위에 사람이 사다리를 타고 있네요. 예? 형 삼십팔 크리스탈 완드요? 네? 이걸로 사냥이 가능하다고요, 형님? 진짜 형 고정 댐이건 뭐든 간에 저 삼십팔 걸로 사냥을 한다는 게, 아니 그러니까 템이 다, 다 삼십 대 템이었단 말이야. 그래서 이제 그런 거지. 그러니까 저렇게 되나?
이번에도 파티 있으면, 사람이 있으면 딴 데 가는 게 낫겠다. 맞네, 사람이. 그러니까 어 인지 부조화 제대로 걸려버리는데? 그래, 사이도 있다고?
안녕하세요.
여기서 둘이서 로어 사냥하고 있는 거 말이 돼? 나 메이플 랜드에서 자신이 없어. <laughs> 그 꼭대기 설 <laughs> 그거 너무 너 너무 하잖아. 어? 야, 심지어 내가 쟤보다 레벨 높은데, 어? 혹시 제 꼭대기 설거지 그거 좀 그렇잖아. 어? 아니, 늑영사도 자리가 빡세다고? 아, 아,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인기도 받으십시오. 예, 질매요. 역시 낭만은 살아있어. 그래, 도적이 다 나쁜 도적이 없어. 어, 난 저렇게 사스케 이타치 코스프레 한 사람 치고 나쁜 도적 본 적이 없습니다. 명, 미스가 뜬다, 뜬다고요. 그럴 줄 알고 명중 물약 가져왔죠. 자, 이속에 이속 알약에 명중 알약까지. 그러면은 사실상 풀이속에 풀명중이거든요. 이게 어? 내가 약하다 싶으면 어쩔 수 없어. 약물의 힘에 의지해야지. 어? 여기선, 이 세상에선 약물 합법이니까. 약물 아님 보약임. 여기선 일단은 뭐라도 get하자. 어, 라이칸한테 뭐라도 떠야지. 어. 아니, 오랜만에 약간 몬스터한테 잘 안 맞는다? 나 엘라스에서 살짝 행복할지도? <laughs> 나 사실 눈 좋아했을지도? 그래, 어? 어디서 사냥하든 뭐가 중요해. 원래 남자는 어? 좀 차가워야 돼. 어, 남자는 좀 차가워야 되는 법. 어, 몸도 그렇고. 어, 그래도 여기밖에 올 수 없는 이유가 있잖아. 어? 마을 가면 택시도 못 타요. 택시도. 어? 위험지역 총알 택시도 못 탄다고. 그냥 지금은 아무 말 없이 눈 감고 날 측은하게 바라봐줘. 그냥 여기서 원코인 얻는 게 어디야. 여기 없었으면 지금 어? 본매 하고 있어. 어, 본, 본매 뭐 이벤트 한 다음에 어, 엘라스라도 올 수 있어서 다행이야. 그러니 라이카나 어? 제발 제발 한 번만 고개 들어 이쪽을 한번 바라봐 주겠니? 진짜 한 번만 대박 터지면 돼. 어, 여기서 다시 big money get해가지고 돌아가는 거야. 원래 내가 있어야 할 자리로 돌아갈 수 있지? 볼 때마다 폐사 직전인 게 매력이. <laughs> 근데 이제 진짜 임. <laughs> 매 순간순간 어? 산소호흡기를 달고 있는 어? 진짜 놀랍게도 근데 산소호흡기 달아줬는데 가끔 스스로 산소호흡기 떼버리는 어? <laughs> 그런 스릴까지 즐, 즐기는 미친 새끼. 어? 산소호흡기 달아줘도 지 혼자 숨 참는 새끼. 어?
원형적 사고? 내가 말했지만 메이플랜드를 하게 되면은 원형적 사고는, 그러니까 메렌적 사고 방식, 어? 물이 반밖에 안 남았네, 씨, 어? 이거밖에 안 된다니까? 내가 지금 절벽에 떨어지고 있냐 안 떨어지고 있냐 이게 제일 중요하다고. 그리고 난 떨어지고 있고 내가 지금 여기 있는 게 그냥 사고야. 진짜 애증, 애착 인형이야. 어? 이 정도면은 폐사하고 버리고 하는 게 맞거든. 어? 내 삶의 일부 루틴이 돼버린 것 같아. 어. 그냥 이걸 하는 게 내 루틴이야. 다른 게임 하는 저요? 다른 게임이라. 아, 주말에 그런 건 이제 주말에 시간 많으면 이제 한번 한두 번씩 해볼게요. 예, 원래 한다 했으니까. 근데 내가 볼 때는 다른 게임 하면은 어, 타노스 한 두 번 왔다 갈걸? 그니까 <laughs> 바위 미는 게임. 아, 그냥 내가 짜증나 하는 걸 보고 싶은 거야? 그냥 화내달라 하면 안 돼? <laughs> 내가 소리 지르고 악 쓰는 거 보고 싶다는 거 아니야? 어? 단전에서 끓어오르는 그 분노, 증오, 원한. 아, 아, 아! 아니, 아니, 왜? What? 아니, 방패 방어력 주문서가 뜨는 건 아니지 않나요? 아니, 잘 나가다 왜? 왜 아니지? 존버에서 팔, 진짜 이거, 이 주문서 가격 오르는 것보다 통일이 빨라. 방패 방어력 주문서가 가격이 오르는 것보다 진짜 실제로 통일이 빨라. 어. 아, 여차, 어, 뭐 이것저것 템은 잘 나와요. 그러니까 원래 화팽한테 이게 템이 좀 잘 나오긴 해. 이게 다 빅머니가 아니라서 그렇지. 이렇게 짜잘한 거 주는 거? 나 빼시긴 하지. 아, 삼 개월 전 녹화 방송 아니냐고요? 어허, 나 혼자 시간여행 중. 어, 그 먼치킨 되려고 어? 회귀했습니다. 제 느낌이 엘라스 일- 일꾼이다, 일꾼. 엘라스 일꾼. 성실하게 일하겠습니다. 예. 자투까지 달리냐고요? 지금 자투까지 달리면 얘 두 다리 없어져. 어. 그러니까 이미 무릎 연골 없는데, 이미 무릎 연골은 이제 개박살 나가지고 이제 달아가지고 없는데, 지금 이 새끼 자투까지 달리면 이 새끼 평생 휠체어 타야 돼. 달리다가 중간에 죽겠다. 어? 나도 자투 먹고 싶다. 나도 자꾸 자투 먹으러 올 때나 여기 다시 올 줄 알았지. 지금 올 줄 누가 알았어. 진짜 레전드.